순수 외국인 전형을 통한 한국대학 입학하기 편. 자, 오늘은요, 연세대 원주 캠퍼스의 의예과 아, 입학에 관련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대 원주의대, 우리 최근에는 미래 캠퍼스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 의예과 아, 순수 외국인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는 대학 학과입니다. 그래서 이 연대 원주의대, 연대 미래캠퍼스 의예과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외국인 전형에서 어떠한 준비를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요, 연대 원주의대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예과의 순수 외국인 전형 모집 요강이 나옵니다. 그래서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이천이십육 학년도 외국인 전형 모집 요강이 되겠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의예과 외국인 전형은요, 딱 이 한 번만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구월 입학 전형은 없고요. 삼월 입학 전형에서 일 차, 이 차로 나뉘어져 있는 삼월 입학 전형에서도 일 차 전형에서만 학생을 선발하고요. 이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팔월 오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이천이십육 학년도의 경우 이때 실시를 했고요. 서류는 팔월 이십일일까지 모두 우편 제출, 등기 우편 제출을 합니다. 업로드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서류 평가를 통해 어, 의예과 면접 대상자를 십일월 이십오일에 발표하고, 그 다음에 면접 시험은 십일월 이십구일에 실시해서 합격자를 발표하는, 그래서 합격자를 발표하는 그러한 시스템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의예과 면접 십일월 이십구일 날 치고 의예과 합격자는 십이월 십이일에 최종 합격자를 발표하는 이러한 타임테이블로 외국인 전형을 실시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순수 외국인 전형 원서 접수 절차는요, 전부 우편 방문 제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서 접수 사이트에 기본 사항만 입력을 하고요. 나머지 내용들은 다 이렇게 등기 우편으로 제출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세대학교 어, 의예과 원주 캠퍼스 의예과의 외국인 전형 제출 서류입니다. 원서, 어, 입학 원서는 어, 원서 접수 사이트에 그 자기의 개인 상황을 다 입력한 다음에 출력을 해서 요 출력본을 제출을 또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학기간 기록표와 학력조회 동의서 학력조회 의뢰서도 이 학교 양식에 맞추어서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합니다. 수기 작성 제출입니다. 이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 서식에 온라인 입력이 아니고요. 그래서 요거에 맞춰서 작성을 하고요.
학력 인증 서류로 고등학교 졸업증명서 또는 졸업 예정 증명서가 필요하고, 해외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아포스티유 공증 영사 확인이 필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 고등학교 재학 사실 증명서, 그리고 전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성적 증명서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족 관계 및 국적 입증 서류에서는 지원자 및 부모의 신분증명 서류가 필요한데 여권 사본, 어, 칼라본 사본이 각각 부모와 학생 모두 한 부씩 필요하다. 이렇게, 어, 이 말, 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국내 거주 외국인은 외국인 등록사실 증명서도 함께 제출하라. 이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지원자와 부모의 가족관계 증빙 서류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어, 이 학생의 경우에는 가족관계 증명서 요거를, 어, 제출하면 되겠다. 그리고 중국 국적의 지원자 같은 경우는 호구부나 친속관계 증명서 이런 것들을 제출하면 되고요. 부모가 이혼이나 사망 시에는 이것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혼 시에는 친권 양육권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 사망한 부모, 한 부모가 사망했을 때는 사망증명서, 이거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한국계 외국인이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되는 사실은, 서류는 국적 상실 취득 내용이 기록된, 아, 바로 기본 증명서를 각각 부모와 학생이 떼어서 제출하거나, 아니면 이거보다 더 간단한 것은 가족관계 증명서 상에 이제 과거의 가족관계 증명서에 국적 상실, 국적 이탈이라는, 아, 표현이 나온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다면 그게 가장 쉬운 서류가 되겠습니다. 이런 걸 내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식의. 그리고 지원자 부모의 외국 국적 증명서, 외국 시민권 사본이죠. 여기는, 어, 국적 취득일이 나오니까요. 이 고등학교 입학 전에 국적을 취득했는지를 보는 그런 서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어 능력 증빙 서류, 의예과를 지원할 때는 반드시 토픽 육 급의 성적이 있어야 지원 자격이 된다. 그리고 각종 기타 서류는 선택 서류로 연대 미래캠퍼스 의예과 연대 원주의대에서는 총 열 개까지의 서류, 그리고 열 장의 증빙 서류, 이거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 공인어학시험뿐만 아니라 표준학력시험 성적, 그 다음에 교내의 활동 및 수상 내역, 뭐 해외 대학 합격증 이런 것들을 다 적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서류 제출 시 유의사항은 서류는 다 우편 제출을 한다. 이렇게, 아, 입학 원서는, 아, 인터넷에서 접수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서류들은 다 입, 어, 우편으로 제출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국외 초중고등학교 발행, 발행 서류, 어, 성적증명서, 졸업증명서는 아포스티유 공증과 영사 확인을 받아서 제출하라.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기타 서류 쓸 때는 공인어학 성적, 그 다음에 학력평가 자료, 표준학력평가 자료 이런 것들, 어, 고등학교 재학 중 취득한 서류들만 지원할 수, 아, 서류에 쓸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열 개까지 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 score reporting을 하자 이런 이야기들이 또 나와 있고, 아, 원서 쓸 때는, 어, 이 아이디 패스워드를 적고 그 다음에 원서 접수가 지나 끝나고 나면, 어, 연세대학교로 score reporting을 해야 되는 서류는 score reporting을 요 기관명을 가지고 하면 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총 열 장의 서류를 증빙 자료로 낼 수 있다라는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을, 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원 자격입니다. 아, 순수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 연세대 미래 캠퍼스도 연세대 본교와 똑같습니다. 부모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으로서 국내 정규고등학교 졸업자, 이월 졸업 예정자 포함해서, 아, 요 일 번은 삼월이고요. 이렇게 돼 있고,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의거하여 이와 동등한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 그래서 어쨌든 부모가 모두 외국인이고 학생도 외국인인 학생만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의예과는 한국어 능력시험 육 급을 반드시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원자와 부모 중 한 명이라도 한국 국적을 소지했다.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이 없다. 복수 국적자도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이 없다. 모든 학교 공통입니다. 그리고, 어, 고등학교 교과과정 이전에 부모 학생이 모두 외국 국적을 취득해야만 한국계 외국인의 경우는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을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입양된 외국인의 경우는 초등학교 입학 전에 외국 국적을 따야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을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네, 이런 식의, 그리고 검정고시, 홈스쿨링 이런 것들은 외국인 전형 지원 자격을 가질 수가 없다. 뭐 모든 학교와 동일합니다. 자, 전형 방법입니다. 전형 방법은 의예과 서류 백 퍼센트로 일 단계 평가를 하고요. 이 단계에 가서는 일 단계 서류 육십에 면접 사십 퍼센트로 학생을 최종 선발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 단계에서는 고등학교 성적, 그 다음에 국외 고교 표준화 학력 평가 자료, 아, 그 뭐 중국 입시시험 성적과 에이피나 에스에이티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수상경력, 자격증, 그 다음에 토플, 토익 등의 어학능력 입증 서류, 출신학교 프로파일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면접 대상자를 선발을 하고, 이 단계에 가서는 일 단계 성적과 면접시험을 합산한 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 내용은 의학적 인성을 묻는 문제로 출제가 된다. 그래서 제시문을 이십 분 동안 보고 면접을 십 분 동안 실시해서, 어, 이 진행을 한다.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자, 연세대학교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또 이 기타 서류 목록표를 잘 작성해야 되겠죠. 여기에 우수성 서류들을 다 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 에이피, 아이비, 에이레벨 이런 성적표를 쓰고 발행기관과 요 내용을 적고, 그 다음에 아, 교내 수상, 교내 활동, 그 다음에 교외 수상, 교외 활동, 그 다음에 해외대학 합격증 등 어쨌든 고등학교 재학 기간에 했던 교내외 모든 활동 서류와 공인시험 성적, 표준학력평가시험 성적을 다 제출할 수가 있다. 그리고 토픽 시험 성적표는 별도로 의예과 지원 시에 어, 별도로 내는 서류, 기타 서류 목록표 서류가 아니라 필수 제출 서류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대 원주의대 의예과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표준학력평가 시험 성적과 공인어학 성적 시험이 대단히 높은, 어, 외국 국적 학생들이 지원을 해볼 만하고요. 면접 준비도 잘 해야 면접에서 최종 합격을 할 수가 있다. 일단 한국어 능력시험 육 급이라는 얘기는 한국어를 잘하는 학생이어야, 아, 이 연대, 아, 이 의대, 원주의대 미, 에, 원주의대에는 합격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도 동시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세대 미래캠퍼스 의예과, 연세대 원주의대 외국인 전형편은 여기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